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지입니다. 여러분, 딱 요즘 계절에 더 생각나는 아이템이 있죠. 바로 원피스랑 스커트들인데요. 게다가 이번 시즌에 이 원피스랑 스커트들 예쁜 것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어서 한창 막 뭐 사고 싶다, 어떻게 입으면 예쁠까 하고 조금 약간 드릉드릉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즌엔 원피스를 어떤 거를 사면 좋을지, 또 그리고 집에 있는 거는 어떤 거를 꺼내 입을지, 그리고 어떻게 입을지까지 한번 싹 정리해 볼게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스커트랑 원피스 정말 모든 스타일이 유행이다 싶을 정도로 아주 다양한 스타일이 유행하고 있어요. 모양은 몸에 핏되는 것부터 A라인, mermaid, H라인까지, 길이도 아주 긴 맥시 길이, 무릎선까지 오는 거, 미디, 미니 길이까지 진짜 진짜 다양한 스커트들, 원피스들이 유행인데요. 이렇게 스타일만큼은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유행하고 있지만 입는 방법만큼은 좀 새로운 것들이 눈에 띄고 있거든요. 특히 뭐랑 매치하는지 요 궁합이 스타일의 한 끗 차를 가릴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조금 더 자세히 보실게요. 자, 이번 시즌 아주 오랜만에 눈에 띄는 스타일들이 있는데요. 바로 LBD, little black dress입니다. 블랙 컬러의 간결한 디자인, 짧은 미니 원피스들이 컬렉션부터 아주 오랜만에 많이 보였어요. 게다가 이번 가을 겨울에 셀린느는 이 little black dress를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을 정도인데요. 또 little white dress, 미니멀한 화이트 미니 원피스까지도 많이 보여서 이번 시즌 원피스는 깔끔한 디자인의 미니 드레스로 블랙이나 화이트 컬러로 하시면 더 예쁘실 거예요. 그런데 이번 시즌에 이런 미니멀한 원피스들을 매치하실 때는 이 두 가지를 같이 해주시면 굉장히 예쁘실 텐데요. 바로 첫 번째가 화려한 액세서리입니다. 볼드한 hairpiece나 목걸이, 귀걸이 같은 것들을 같이 해준다면 너무 미니멀한 느낌에서 다채로움을 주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에 운동화나 플랫 슈즈를 매치하는 거예요. 그럼 다채롭지만 또 너무 꾸미지 않은 적당한 데일리 룩을 연출하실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저도 아주 미니멀한 블랙 원피스에 이 화려한 귀걸이를 하고 플랫 슈즈로 마무리를 했어요. 여기에 블랙 가디건까지 매치하면 아주 쉬우면서 과하지 않게 이번 시즌 트렌드를 즐길 수가 있겠죠? 이 자라 원피스가 가격도 좋은데 굉장히 핏이 예쁘게 나왔어요. 두께는 조금 있는 편이라 사계절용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한번 체크해보세요. 그리고 우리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듯 플랫 슈즈를 요번에도 집중해 주시면 굉장히 좋은데요. 이번 시즌 이 플랫 슈즈가 이런 미니멀한 원피스들 뿐만 아니라 모든 스커트와 원피스에 가장 많이 매치되는 아이템이었거든요. 플랫 슈즈 중에 메리제인이나 발레리나 슈즈들은 스커트나 원피스의 여성스러운 느낌을 이어지는 느낌으로 아주 좋으실 것 같고요. 굉장히 manish한 로퍼들이나 아주 캐주얼한 샌들로 믹스 매치 스타일을 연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섹시한 여성스러운 드레스와는 반대되는 남성스러운 신발이 아주 쿨해 보이고요. 아주 dressy한 시상식 드레스가 버킨스탁 같은 세상 편한 신발 덕분에 진지해 보이지 않게 유머를 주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즌엔 일단 원피스나 스커트엔 이런 굽낮은 신발을 기본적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작년에 이어 이런 미니스커트들도 여전히 핫합니다. 올해는 이 미니스커트들이 더 화려해졌는데요. 봄답게 화사한 색상, 패턴들의 미니스커트들이 많이 보이고요. 꽃이나 리본, 프릴 같은 러블리한 것들로 장식하는 girlish한 미니스커트들도 많았는데요. 게다가 이렇게 풍선같이 풍성하게 볼륨을 준 스커트들도 대거 나왔는데 벌써 인플루언서들 사이에서 이런 스커트들 빠르게 유행하고 있더라고요. 게다가 굉장히 이 유행 탈 것 같은 이 벌룬 스커트가 올 가을, 겨울에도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서 이 스타일이 아주 대세가 될 전망입니다. 그래서 저도 자라의 벌룬 원피스를 티셔츠에 매치해봤어요. 이 원피스는 요즘 유행하는 girlcore look의 핵심 아이템이죠. 게다가 신축성도 있어서 티셔츠랑 girlish look을 편하게 연출하기 좋았답니다. 혹시 지금 나는 이런 화려한 스커트들이 조금 안 어울리는데 마음에 안 드는데 하시고 계시다면 걱정 마세요. 모던하고 깔끔한 디자인의 미니스커트들도 여전히 인기가 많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치마가 더욱더 짧아져서 어머나 이런 건 어떻게 입어야 하나 라고 싶은 것들이 많았어요. 그래도 구찌처럼 스커트 안에 바지를 덧댄 스커트 팬츠는 트렌드를 현실적으로 즐기는 방법이 되겠죠? 마침 자라에 비슷한 스타일이 있어서 한번 구매해봤답니다. 구찌처럼 다소 투박한 로퍼에 맨발로 신어줘서 더 미니한 스커트를 강조했고요. 위에는 넉넉한 셔츠로 마무리했어요. 또 쿨해 보이죠? 벨트가 있어도 데님 소재라 너무 정장스러운 느낌이 없어서 쿨한 스커트죠. 이 스커트 팬츠는 딱 맞게 입는 게 예뻤으니까요. 정 사이즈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번 시즌엔 이런 미니스커트들은 이 아이템과 매치하는 게 완전 핫한데요. 바로 반스타킹과 매치하시는 겁니다. 지금 컬렉션부터 매스 브랜드, 인플루언서들까지 짧은 스커트, 원피스에 반스타킹을 매치한 게 많이 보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런 반스타킹은 다리에 반만 색을 입히는 거라 자칫하면 다리가 짧아 보일 수 있어서 이렇게 투명한 비치는 반스타킹을 신거나 굽 높은 샌들을 신어주는 게 다리가 더 길어 보이실 거예요. 그중에 open toe 샌들의 투명 반스타킹 조합은 다리가 길어 보이면서도 더 트렌디한 느낌이 든답니다. 그래서 저도 평소 입던 미니스커트랑 셔츠에 반스타킹으로 트렌디함을 살려봤어요. 또 베이지, 블랙, 화이트처럼 기본템으로만 이루어진 옷에 반스타킹으로 포인트를 주니까 트렌디한 느낌을 더할 수 있었거든요. 이 베이지색 스커트는 요즘 가장 잘 입고 있는 아이템인데요. 살짝 어두운 베이지, 중간 밝기라서 블랙, 화이트, 그레이 같은 무채색뿐만 아니라 핑크나 블루 같은 색이랑도 잘 어울려서 손이 정말 많이 갔답니다. 가격도 좋고 스커트 팬츠라 아주 편하니까요. 한번 체크해보세요.
그리고 올해부터 이런 풀 스커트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는데요. 허리는 강조하고 밑으로 풍성하게 퍼지는 우아한 스타일이 원피스로도 스커트로도 디올이나 루이비통 같은 주요 컬렉션에서 중점적으로 다뤄졌어요. 이런 풀 스커트를 코디하실 때는요, 중요한 건 허리는 쏙 들어가게 해서 모래시계 실루엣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아요. 상의를 붙는 거를 입어주거나 벨트를 해주면서 허리를 강조해주는 것도 좋고요. 상의를 스커트와 완전히 대비되는 색상으로 선택해주는 것도 허리를 강조하는 방법이에요. 상의가 진한 색이면 더 날씬해 보이겠죠? 또 풀 스커트에 이렇게 투박한 샌들을 매치하면 너무 공주공주하지 않은 쿨해 보이는 믹스 매치 스타일이 또 된답니다. 그래서 저도 풀 스커트에 니트를 매치하면서 투박한 샌들로 캐주얼하게 마무리했어요. 여기에 블랙 로프 벨트까지 맨다면 더 트렌디한 느낌이 들겠죠? 아니면 클래식하게 플랫 슈즈로 편하면서도 여성스러움을 강조하는 것도 이번 시즌에 충분히 예쁘실 거예요. 맨투맨처럼 스포티한 요소가 들어가주는 것도 드레시한 스커트와 상반되는 믹스 매치의 매력을 뽐낼 수가 있답니다. 중요한 건 여기서는 맨투맨을 살짝이라도 허리에 넣어줘서 허리 부분을 슬림하게 만들어줘야지, 안 그러면 전체적으로 부해 보일 수 있으니까요. 허리는 쏙 들어가게 항상 기억해주세요. 이 스커트는 디자인 자체가 뱃살 부각 없이 허리 라인은 싹 잘 잡아주고 밑으로 확 퍼지는 핏이 아주 잘 나왔더라고요. 사실 풀 스커트 특성상 허리는 딱 잡아주면서 이쪽부터 이렇게 주름이나 볼륨이 쫙 퍼지기 때문에 배가 굉장히 나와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스커트는 원단이 굉장히 힘이 있어서 그런지 뱃살 부각 없이 쭉 핏을 뽑아내더라고요. 가격만큼 고급스러우니까 이것도 한번 체크해보세요. 그리고 작년에 이어서 맥시 길이의 원피스들도 계속해서 유행인데요. H라인이나 A라인들이 이번 시즌의 주요 컬렉션에서 중점적으로 보이더라고요. 게다가 작년부터 인플루언서 룩에서 이렇게 길고 슬림한 실루엣의 화이트 맥시 스커트가 특히 많았습니다. 이런 맥시 스커트를 입을 땐 크롭 자켓, 크롭 셔츠, 크롭 티 같이 상의를 짧게 입어주거나 상의를 반드시 넣어 입어야 비율이 좋아 보이는데요. 그래서 아우터를 입더라도 이너는 반드시 안으로 넣어서 입어주는 게 좋겠죠. 또 중간에 벨트를 해준다면 벨트가 허리의 위치를 알려주기 때문에 다리가 짧아 보이지 않고 전체적으로 비율이 좋아 보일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맥시 스커트를 매치할 때 이 짧은 가디건으로 상의를 짧게 입어줬어요. 여기에 top이랑 블랙 벨트를 해주더라도 상의를 짧게 유지해야 long and lean 실루엣을 연출할 수가 있답니다. 이 제품은 라룸에서 구입했는데요. 어디 하나 끼는 데 없이 H라인으로 슬림하게 뚝 떨어지는 게 핏이 참 잘 나왔더라고요. 완전 백 화이트인데도 비침이 없어서 또 좋았습니다. 이런 블루 크롭 셔츠랑 매치한다면 지금부터 여름까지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참 시원해 보이겠죠?
자, 마지막으로는 정말 언급을 안 할 수 없을 정도로 완전 유행인 시스루 스커트 원피스들입니다. 이번 시즌 정말 시스루 소재를 안 쓴 디자이너를 찾는 게 빠를 정도로 시스루 스커트, 시스루 원피스 모두 풍년인데요. 특히 이번 시즌은 레이스나 플리츠, 스팽글, 리본, 입체적인 플라워 장식 등 아주 화려하게 꾸며진 시스루 제품들이 많았어요. 또 여러 디자이너들은 시스루 소재를 치마 위나 아래에 레이어드를 해서 보여주기도 했답니다. 현실에선 이게 조금 더 현실적이겠죠? 인플루언서들이나 브랜드들은 시스루 소재의 두 겹으로 된 스커트들을 많이 보여주고도 있고, 시스루 스커트, 원피스를 청바지 위에, 레깅스 위에 레이어드해서 입는 것도 지금 완전 열풍이에요. 이렇게 시스루 원피스 스커트들이 하도 유행이라 이제 조금 끝물이려나 했는데 올 가을 겨울 구찌, 페라가모 등 주요 컬렉션에서 시스루 원피스에 코트를 입히면서 시스루 대세가 당분간은 끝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시즌엔 레이스로 약간씩 시스루가 된 원피스를 골라서 청바지 위에 입어봤어요. 요즘 유행하는 레이어드 룩이 생각보다 힙하고 또 괜찮더라고요. 입을 땐 청바지도 크롭티도 조금 더 몸에 붙는 걸로 선택해주시면 편하고요. 신발은 운동화로 dressy한 무드랑 반대되는 캐주얼한 아이템을 선택해주신다면 mix match look으로 적격이겠죠? 이 원피스는 단독으로 입기에도 좋아서 활용도가 아주 높았답니다. 이것도 한번 체크해보세요. 자, 그래서 이번 시즌의 원피스나 스커트는 디자인이나 길이는 크게 상관없이 아무거나 원하시는 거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플랫 슈즈를 매치해 주시는 걸 먼저 생각해 주시고, 미니멀한 원피스에는 한 끗에 조금은 볼드한 액세서리랑 같이 매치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미니스커트에는 투명 반스타킹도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풀스커트에는 허리를 잘 쏙 넣어주시는 거랑 볼드한 샌들로 믹스 매치 스타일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맥시 스커트는 상의를 짧게 입어주시는 게 포인트였고, 시스루 스커트나 원피스는 바지랑 레이어드 해본다가 이번에 핵심이었죠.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이런 스커트 스타일이나 코디 궁합들은 앞으로 가을, 겨울까지 쭉 유행할 스타일이니까요. 이번 참에 구입하시면 아주 뽕 빼실 겁니다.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도 기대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